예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천지당혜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예, 선생님 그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그 대박나는 띠에 대해서 어, 말씀해 주세요.
음, 네. 네. 음. 늘 얘기하지만 여러분, 대박은 좋습니다. 어, 대박이라는 건 이 달수, 우리 경자년에 해운년에 이 수전의 이 달수에 그래도 기운이 조금 더 강하게 들어와 있는 부분을 어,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십시오. 첫째, 어, 이천이십 년 시월, 우리 시월에 이제 대박의 운기가 처음 들어오는 띠, 어, 뱀띠생들 어, 꼽습니다. 뱀띠들이 삼재가 있다 하고 뭐 힘들다 하지만은 삼재가 있다 해서 다 나쁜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어, 복삼재도 들어올 수 있고 어, 하지만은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있겠지만 우리 뱀띠생들은 여러분 올해 이제 어, 상달 시월에 들어섰을 때는 자기 자리에 마침표라는 것은 자기가 원하는 자리에 올라설 수 있는 문서의 관운이 같이 들어와 있어요, 여러분. 문서의 관운이 같이 들어와 있다는 것은 어, 문서는 어, 내 집도 될 수도 있고 내 직장의 자리도 될 수 있는 거예요, 여러분. 그래서 내가 고생한 것이 보람을 어, 이제 느끼고 내 성과물을 내가 가, 거머쥐라는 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젖먹던 힘까지 마지막 어, 내셔서 그거를 뭐 이것저것 눈치 보지 마시고 거머쥐셨으면 좋겠습니다. 용, 그러니까 조금 더 욕심을 내라는 거고 조금 더 설레발이, 우리 설레발이라는 게 뭐냐면 남의 눈치 안 보고 막 내 몸 움직이든 어쨌든 내 거 가지려고 체면이면 보지 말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자리에서 거머쥘 수 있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, 우리 쥐띠생들 두 번째, 쥐띠생들은 우리 상반기의 어떤 운에서도 좀 힘들림이 좀 많을 수도 있어. 하지만 쥐띠생들도 마찬가지야. 합격의 운이 들어오고 어, 인연의 합수의 운도 들어온다는 것은 어, 나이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그래도 쥐띠생들은 결혼의 운기도 같이 들어와 있고 뭔가 이제 결, 이, 이 부분도 마찬가지야. 결정이 나라는 운기고 합격이 되면 내 자리를 또 들어갈 수가 있고 결혼이 되면 또 내 사랑하는 사람과, 그리고 결혼을 했으면 또 뭐가 되겠어요, 여러분? 자식의 운기. 요즘에 딩크족들도 많고 자식을 안 낳는 분들도 많겠지만 그래도 자식을 낳으려고 감독님은 아시는지 모르겠지만은 가, 자, 감독님은 어, 힘들게 아이를 안 가지셨죠?
음, 그렇죠.
어, 그쵸. 막 원해가지고, 그죠? 어, 근데 정말 어렵게 그 하나의 생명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.
예.
그런데 그런 자손이 또 나한테 있을 수 있는 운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, 어, 쥐띠생들은 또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. 원숭이띠들은 내가 왜 대운 대박이 난다라고 얘기를 했었냐면 이 원숭이들은 잔머리를 떠나서 이 머리의 어떤 재능적인 부분들, 돈의 재능적인 부분들, 인간의 재능적인 부분들이 좀 탁월한 부분들이 많아. 이 분들이 그래도 자꾸만 자기 깨 넘어가는 형국이 됐다 하지만은 어, 시월 달에는 그래도 내가 생각한 게 좀 꼬린이 되라는 형국이야. 내가 생각했던 게 꼬린이 되라는 형국은 어, 좀 성취의, 이것도 성취의 어떤 결과물이 되겠죠, 여러분. 그래서 어, 아, 자꾸만 실패를 자꾸만 거듭하니까 아, 이건 아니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쨌든 이분들도 어떻게 어, 문서의 운, 관의 운, 관이라는 건 관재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어, 관이라는 건 명예의 운, 이런 것들이 지금 같이 수반이 되기 때문에 시월에 좀 욕심을 내셔야, 그래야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을 조금 편안하게 달릴 수 있는 걸로 보입니다. 어쨌든 어, 이, 이런 띠들 저런 띠들 어쨌든 다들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. 아, 어쨌든 시월에는 그런 부분들이 좀 들어와 있으니까 요 기회를 잘 잡으셔서 여러분들이 조금 거머쥘 수 있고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예.